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강, 그것이 우리 삶 가운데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묵상해 볼 텐데 이사야서 오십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 인간의 존재를 길 잃은 양에 성경은 비유하고 있습니다. 양이란 존재가 뭡니까? 양이 겉으로 볼 때는 순진하고 예쁘고 깜찍하고 정말 흠이 없고 좋은 동물 같지만은 이 양의 특징 중에 하나가 겁이 많고 불안하고 어리석고 눈이 밝지 못한 동물이 양입니다. 그래서 양은 항상 길을 잃어버릴 때가 종종 있습니다. 목자의 뒤를 종종 따라가지 못하면은 눈이 어둡기 때문에 멀리 있는 곳을 잘 볼 수 없기 때문에 길을 잃어버릴 때가 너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우리의 인생을 길 잃어버린 양의 성경은 비유하고 있습니다. 멀리 볼 수 없는 양이 길을 잃어버리는 것 같이 우리도 멀리 미래를 바라볼 수 없기 때문에 길 잃은 양처럼 허우적허우적거리고 그릇된 길로 갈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길 잃은 양이 앞을 멀리 볼 수 없기 때문에 결국 어디로 갑니까? 이곳저곳을 헤매다가 낭떠러지에 떨어지고 맹수에게 잡아먹히고 죽음의 길로 가는 것이 바로 잃어버린 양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우리는 다 길 잃어버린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제각기 잘못된 길을 갔다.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었다. 그렇지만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뿔뿔이 흩어져서 잘못된 길로 가서 죽어야 될 존재인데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의 잘못된 것, 우리의 죄악, 우리의 허물을 예수님께 담당시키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 절벽에 떨어져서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인생, 허우적거리면서 헤어나올 수 없는 인생인데 이런 우리 인생을 위해서 우리의 모든 허물, 우리들의 모든 죄악을 예수님께 다 담당시키신 하나님, 그의 독생자 예수에게 이 모든 인간의 허물을 담당시키셨을 때 하나님의 마음은 얼마나 아프셨을까. 그렇지만 우리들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를 보내셔서 우리들의 죄악, 우리들의 모든 허물을 담당시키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하셨다는 이 은혜, 이 사랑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모두 길 잃어버린 양과 같은 존재입니다. 길 잃어버린 양이 이리 가고 저리 가고 제멋대로 움직이다가 결국 낭떠러지에 떨어져서 죽을 운명에 처해 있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버리고 제멋대로 움직이고 죄악 속에 살다가 죽어버릴 운명 인생이지만 우리를 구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들의 모든 허물을, 우리들의 모든 죄악을 다 담당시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하셨다라고 하는 이 복음의 말씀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길 잃어버린 이 어리석은 양, 이 어리석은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기억하시면서 소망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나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분이 나의 모든 죄악을 담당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내가 왜 소망을 갖지 못하는 겁니까? 날 살려주신 주님을 기억하시면서 나는 안 돼, 나는 안 돼, 죽을 인생이야, 절망의 인생이야 한탄하지 마시고 하루하루 소망, 소망, 소망을 가지시고 살아가는 저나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